소통을 위한 영어를 하려면은 그대로 들어야 되는구나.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면서 그 내용 가운데에서 원어민적인 표현도 드러내야 되는구나 라고 알아봤거든요. 이게 마치 처음 들어본 표현인 것처럼 날 것으로 어린아이처럼 습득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알아봤어요. 듣는 방법이 따로 있다라고 했을 때, 아, 그러면은 귀가 좋아야 됩니까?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귀가 좋아야 된다라는 거는 그건 타고난 거예요. 그 사람들은 잘 캐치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럼 발음이 좋겠죠. 인토네이션도 훨씬 더 자연스러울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듣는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도대체 무엇에 포커스를 해서 들으시나요? 발음보다 인토네이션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적용을 해야 되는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문법이 있어야지 드러낼 수 있어요. 헤일리 공부하지 말라 그랬어요. <laughs> 특히 문법 공부하지 말라면서 이게 무슨 얼토당토않는 <laughs> 뭐가 풀 뜯어먹는 소리일까요? <laughs> 들을 때 적용을 하라라는 거는요. 3인칭 단수인가, s를 쓰는가 안 쓰는가, 동사의 시제가 무엇인가, 그런 곳에 브레인을 쓰라고 문법을 적용하라는 뜻이 아니라 structure로 이게 주어구나. 이 전체적인 그룹이 주어야. 주어가 짧다라면은 거기에 동사까지 붙어 있는 게 하나의 그룹이 되는구나 라고 드러내실 수 있어요. 드러낼 때 이런 문장의 structure를 드러내지 못하면은요, 의미 전달이 잘 안 되고 느낌이 잘 안 와요. 이게 그룹이구나 라고 structure로서의 문법만 적용하고 나서 빠지세요. 목적어의 그룹이구나. 이게 grouping을 여기까지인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나면은 다른 문법을 적용하려고 거기에서 일일이 꼬집고 있고 문법이 제대로 맞는지 꼬치꼬치 따지고 있고 하지 말고 빠지세요. 옳은 전치사를 쓰려고 바들바들 떨면서 어? in이야? on이야? at이야? 라고 딱 멈칫하는 거를 멈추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문법을 쓰지 마세요. 이 주어들의 그룹을 주어의 자리에 넣으려고 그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통째로 들으려는 느낌을 살리기 위한 문법 적용이 됩니다. 동사가 전체적으로 이게 동사의 grouping이구나라는 느낌으로 문법 적용이 되는 거예요. 목적어로서의 내지는 목적어의 그룹은 목적어와 목적보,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까지 다 얘기하는 거예요. grouping을 할 때 문법 적용하고 끝마치는 게 우리의 듣기의 방법이에요. 마치 시험을 보듯이 정답을 맞춰야 되는 writing이라던가 뭐 사지선다형으로 시험을 보듯이 여기에 3인칭 단수를 썼는지 그렇게 문법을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 잘 드러내기 위해서 grouping을 할 때만 문법 적용을 하고요.
Grouping을 intonation으로 드러내라. 또 하나는 강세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아, 저기서 stop을 했네 라고 캐치하실 수 있는 이 능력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fully 강세가 들어간 부분에서 이중모음이면 이중모음, 장모음이면 장모음으로 모음을 충분하게 표현해내고 있는지 그 모음에 스트레스가 들어가 있는지를 캐치를 하면서 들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따라할 때 그게 훨씬 쉽거든요. Intonation을 드러내기 위해서, 강세를 드러내기 위해서 선행돼야 되는 듣기의 방법은 뭐라고요? 제대로 끊어야 된다. 제대로 끊기 위해서는 문법이 적용돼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듣는 방법이야 라고 제시를 해드렸으니까 잠깐 이게 무슨 말인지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Sometimes you feel motivated first and then you take action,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the long run. And this is why so many people, my friend included, are having a hard time getting motivated during the pandemic.
어디에서 끊는지 신경을 쓰면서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Sometimes you feel motivated first and then you take action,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the long run. And this is why so many people, my friend included, are having a hard time getting motivated during the pandemic.
이분은 원어민이니까 숨이 길어서 한 두 개 정도의 그룹은 붙여서 얘기를 하기도 한다라는 거 느끼셨죠? 저도 어떨 때 말을 빨리 할 때는요, 두 개 정도의 grouping이 한숨에 나가기도 해요. 안 끊기도 한답니다. 여러분이 영어 공부를 하신다라고 생각하고 듣기를 하는데 캡션을 틀어놨더니 저 정도는 쓸 수 있는 말이야. 쓰기는 돼. 읽기도 되거든. 근데 안 들려라고 생각해서 그 sentence를 shadowing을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선택하게 되는 이 문장이 실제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문장이 아니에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쉬운 영어로 듣기와 말하기를 하려고 선택을 하셔야 돼요.
Sometimes you feel motivated first and then you take action.
Sometimes you feel motivated first and then you take action. Sometimes 부사죠. You feel motivated first and then you take action. Intonation을 적용해서 따라하실 때 이렇게 세 개의 그룹으로 하시는 거예요. Sometimes 하나의 intonation 그룹이고요. La la, you feel motivated first and then you take action. Intonation이 내 숨에 편안하게 제대로 끊어야지 들을 때 그렇게 들리고요. 따라할 때 그렇게 따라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듣기의 방식이에요. 자, 이번에는 끊어읽기 했으니까 어디에서 glottal stop을 하는지 귀를 기울여서 드려볼게요. 이거는 원어민들이 할 때는요, 좀 캐치하기가 힘들어요. 다른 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연습할 때 막 이렇게 하, 아 이러면서 연습을 하지만 원어민들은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하거든요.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the long run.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the long run. That's not, not 하고 세게 갈 때 여기에서 이렇게 숨이 공기 컨트롤이 여기서 살짝 되는 게 있어야 돼요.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the long run. 이렇게 단어를 막 이렇게 읽어내시면은요, 그게 민감하게 캐치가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a long run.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진짜로 그렇게 하는지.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the long run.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a long run. In a long run. 숨을 이렇게 꽉 잡아 있다가 터트리고 강세를 두고 fully 시간을 들이고 다 한 군데예요. 강세, 터트림, 시간을 오래 들이는 모음, 이게 한 군데거든요. 그 바로 전에 뭉개야지 이게 나갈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긴다라는 거를 들으면서 한번 신경을 써서 듣고 한 숨으로 한 단어인 것처럼 intonation의 한 유닛인 것처럼 따라 하려면은 이렇게 끊어야 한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the long run.
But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한 단어인 것처럼 <laughs> 하나의 유닛으로 그냥 이렇게 how motivation works. 어떻게 motivation이 working 하는지 이렇게 해석, 느낌 이런 게 이렇게 와닿잖아요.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a long run. That's not how motivation works in a long run. 두 번 정도 들었더니 이 structure의 느낌이 이런 느낌이 또 오죠. But that's not how it works in this unit, in this department. 이렇게 또 끊어서 다른 것들을 영어로 생각해서 in this department이라는 영어로 생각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적용이 되는 거고요. 이게 영어로밖에 생각이 안 나요. 여기다가 이 단어, 이 느낌의 이 뜻의 이 단어를 적용을 해야겠다라고 순간순간 영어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영어의 structure가 통째로 받아들여지고 생각을 할 때 아, 다른 말을 넣어야지 라고 할 때도 통째로 거기에 들어가지고 이 방법이 좀 낯설으실 수도 있고요. 이게 뭔 소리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라고 충분히 이해하거든요. 영어 말하기라던가 발음을 교정하고 intonation을 학습하는 거는요, 이렇게 영상으로 몇 번 본다라고 되지 않아요. 1대1로 해야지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온다라는 것도 저도 잘 알고 있고요. 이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아무리 떠들고 제시를 해봤자 적용을 하고 그게 outcome으로 나올 때까지 얼마나 힘든지 제 자신이 더 잘 알고 있거든요. 저는 그저 조금 다른 insight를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만들고 있고 또 함께 고민을 해보고 어떤 내용을 전달을 해드려야지 여러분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될까 고민을 제가 해볼 수 있거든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와 소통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소통으로서의 영어잖아요.